안녕하세요. 익으면 더 달콤해지는 더덕으로 명절에 특별하고 고급스러운 튀김 만들어보세요. 모양도 예쁘고 만들기도 아주 간단해요. 너무 굵은 더덕은 반으로 잘라 사용합니다. 저는 마트에서 껍질 깐 더덕을 사와서 씻은 뒤 바로 만들었는데 일반 더덕 사오신 분들은 껍질 제거 후 물에 씻고 만들면 돼요. 잘라야 하는 크기 기준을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엄지손가락보다 굵은 더덕만 반 나누면 됩니다. 깻잎은 줄기를 잘라냅니다. 반으로 길게 잘라주세요. 깻잎 부드러운 쪽 말고 거칠거칠한 바깥면에 튀김가루를 묻힙니다. 더덕에도 골고루 묻히고 깻잎 위에 올려 돌돌 말아주세요. 더덕이 깻잎 위로 1cm 정도 올라와야 됩니다. 깻잎은 작은 깻잎보다 크기가 큰 깻잎을 반으로 잘라 만들어야 예쁜 더덕 깻잎 튀김을 만들 수 있어요. 깻잎 끝에 물을 조금 바르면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쉽게 고정됩니다. 튀김가루 1컵, 파슬리가루는 취향껏, 물 1컵 넣고 반죽을 만듭니다. 저는 차가운 탄산수 넣었는데 차가운 맥주 넣어도 좋고 다 없다면 얼음물 넣어주세요. 얼음도 없다면 그냥 찬물 넣어도 괜찮습니다. 식용유가 예열되면 중약불로 낮추고 더덕에 튀김 반죽을 묻힙니다. 팬에 넣고 바삭하고 노릇하게 튀겨내세요. 만약 한번 튀겨냈는데 튀김옷이 벗겨지려 하거나 힘이 없다면 더덕 깻잎 튀김을 식힌 뒤 그대로 반죽에 한 번 더 넣어 반죽옷 입히고 기름에 한 번 더 튀겨주세요. 노릇하게 익으면 오늘 요리 끝! 달콤한 더덕 깻잎 튀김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